꾸르시지 스파이크 확보.
아씨, 뭐야, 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. 밟아버렸군. 궁극기. 시야를 훔치겠어. 재장전 중. 굼뜨긴.
아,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이 한순간에.
아 이게 무조건 있을 필이었어.
잘 가. 바이. 궁극기 준비 완.
아, 짱!
하나는 됐고.
조심.
시야 차단.
나 공갈게 있어.
5, 6, 5, 4, 3, 2, 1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, 갔다.
나이스. 야, 하고 순간 용감한데. 일로와, 일로와, 힐해줄게.
아이고, 씨발.
민석이 천천히. 오, 뒤, 오. 힐 있어, 힐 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적 처치. 여기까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.
아니, 이걸 내가 진다고? 샷건, 야, 샷건이.
여기 있었구나.
<laughs> 통로 쪽에 한 명.
잘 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궁극기 준비 완료.
저기, long, B long, B long. Nice.
내 머릿속에서 꺼.
어디서 쏜 거야?
네 잘못이야.
머리 위에서 소리 나.
칼은 내 거라고. 셋.
둘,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이브를 딱 해야 되는 거네 이러면.
까비.
너네 어디 가니?
잡았다.
D.
공포를 맞이해라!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셋. 궁극기. 적 처치.
Nice.